밀워키 청소기 전격 비교 M12부터 M18까지 무선 청소 끝판왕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강력한 밀워키 청소기로 깨끗함을 완성하세요. 브러쉬리스 모터의 뛰어난 성능, 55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이 득템 기회. 4위입니다. 밀워키 콤팩트 청소기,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. 강력한 18V 파워, 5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깨끗한 작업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. 3위입니다. 밀워키 소시지건으로 깔끔한 마감, 7% 할인된 가격에 4.0Ah 배터리까지 강력한 성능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작업 효율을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밀워키 청소기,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4% 할인된 151,970원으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할 기회. 습식, 건식 청소가 모두 가능하며 18V 파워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. 1위입니다. 밀워키 무선 청소기로 편리하게 청소하세요. 18V 파워로 건습식 모두 오케이. 23L.